여기는 일본 도쿄 긴자 신바시역 오피스 역세권 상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금요일 밤 신바시 서쪽 거리 상권을 찾았습니다.
호르몬치. 냄새 좋다. 와, 사람 많다. 이거 봐. 하나에 구십 엔부터 천 원부터 꼬치. 오, 사람 많다. 여기도 파네. 회랑 만두랑 굴이랑 이런 데도 괜찮겠다. 오! 오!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사람 많다. 뭐야? 야, 술집 골목이네. 비슷하지 뭐. 거긴지 모르겠지만. 어, 재밌다. 비주얼 봐. 고기 판다. 야, 이렇게 길거리에, 길거리에 이렇게 테이블 놓고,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이런 맛이지 뭐. 밖에서 먹는 맛이야. 이야, 호르몬. 여기도 꼬치 구십 원부터네. 진짜 이자카야네. 응? 어? 싸네. 여기 회도 먹을 수 있고 뭐. 야, 싼 집이다. 저 봐. 사와도 삼백구십 엔이네. 싸네. 우와. 여기도 비주얼 좋다. 토로마사? 어, 이것도 게딱지도 있다. 어, 회도 있다.
신바시 우오킨 총 본점입니다.
우오킨 총본점.
네, 원래 이곳으로 가려고 했는데 네, 웨이팅 너무 길어가지고 웨이팅 시간을 알 수 없다 그래서 그냥 나왔습니다.
와, 사람들 봐.
아, 여기 정말로 정말로 사람 많았습니다. 금요일 밤입니다. 역시 이 간판이 굉장히 화려한데요.
와, 어마어마하게 많네.
이런 것들은 좀 사실 네, 그 부럽습니다. 네, 우리나라 간판이 규제가 워낙 또 심하니까 할 수가 없죠.
꼬치집이네.
꼬치, 다양한 꼬치가 상당히 많았어요. 역시 네, 일본 사람들의 꼬치 사랑은 정말 대단합니다. 이 앞공간도 굉장히 좋고요. 어, 일단 가게들이 작고 또 길이 좁아서 어, 그럴 수 있겠으나 네, 이 앞에 놓여진 아, 네, 이 야장들, 아, 진짜 네, 술 한잔 먹고 싶고 네, 그럴 수, 그럴 만한 공간들입니다.
네, 일단 길거리 다니면 이 야장들이 깔려 있으니까 어, 일단 술 한잔 안 먹고 갈 수 없는 네, 그런 <laughs> 상황인 것 같은 거리입니다.
야, 아직 날씨가 엄청 춥지 않으니까 밖에서도 이렇게 사람들 많이 먹네. 야, 사람 많다. 꼬치구이인가 보다. 아, 아, 이게 옷도시야. 잠깐만. 삼천구백팔십 엔. 뭘 파는 거야? 아, 고기. 와. 와. 이런 데가 진짜 맛깔스러운 술집이다. 겐 화로에다 먹는구나.
그런데 눈앞에 네, 구인 광고 하나가 네, 눈에 띄었습니다.
뭐 집이야? 정직원 오후 삼, 한 시, 한 시 반부터 밤 열두 시까지 정직원 월급 이백칠십오만 엔. 스탠딩 스시바야. 특이하지? 아, 특이하지? 와, 이백삼십 엔. 싸다. 와, 서서 먹는 게 다 있어. 이거 얼마야? 이만 팔천 원, 이만 이천 원. 와, 특이하네. 서서 먹는다.
스탠딩 스시바.
자, 지금까지 금요일 밤 네, 도쿄 긴자의 신바시역 상권을 함께 가볍게 둘러봤습니다.
독특하네 진짜.